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사스로바르 미라클 사제인데요. 한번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3장 전부 교체할게요. 드로우 카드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와, 거의 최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나오면 거의 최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방첨탁 덱? 이러면 괜찮은데? 좀 느린 덱인데? 요거는 value로 승부 보면 되거든요. 노미 value가 좋을지 저 친구 value가 좋을지. value 최고 싸움 갑니다 이거. 근데 드로우를 땡겨야 되는데 일단. 아, 이거 상대 사제 아니었으면 개망했어요 진짜로. 상대가 사제여서 지금 서로 드로우만 하는 거지 사제 아니었어 봐요. 이렇게까지 패가 꼬였다. 그래서 포커하고 있죠 또. 전장에서도 저번에 포커에서 망했는데 또 포커하고 있죠. 자, 이렇게 떠주면 그러면 이제 쓸 수 있지. 이러면 좀 카드 쓸 수 있는 거고. 또 기다려야 돼요. 때리지 않겠습니다. 괜히 퀘스트 깨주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들어볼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저는.
다친 사람 있나요?
잠깐만요, 이거 아, 안 되는구나. 드로우를 좀 더 많이 볼 수 있는 수단이 있나 생각해봤는데 그게 안 되네요. 사스로바르까지 떴고 너 침묵. 얘가 이거 치면 또 패가 터지거든요? 뭐라도 해야겠는데? 하나만 쓸게요. 하나만. 패 터지는 거 싫잖아요. 아, 근데 얘가 힐해줘서 터질 수도 있구나. 이러면은 아, 사실 터지면 안 되는 거는 따로 있어서 이러면 두 장 터뜨릴 수 있는데, 하고 힐까지 해주면 두 장 터뜨리는데,
카드가 너무 많아요.
계략 터져대고 터져대고.
카드가 너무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잘 터졌어요 솔직히. 예. 터져도 되는 게 다 터져줬기 때문에 이건 상관없었고. 근데 사실 안 터지면 안 되는 거 교령, 제피 이런 거거든요. 거의 다 뽑아서 아재짠까지 떴고.
나보다 싼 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러죠.
아, 고통의 승사제가 또 나와?
어어어.
이러면 또 터지는데? 아, 계속 터지는데.
종말의 시작이다.
카드가 너무 많아요.
손패 털어야 되잖아요.
불장난 좋아하냐?
근데 할 수 있는 게 사티로스밖에 없네. 아, 아니 사티로스가 아니라 권능밖에 없는데 권능을 써버리면 어? 계획이 이건 제 계획이 없었는데
값을 치를 시간이다.
이렇게 되는 건 제 계획이 없었거든요. 아, 약간 어이없게 됐네요. 어? 아, 침묵이 이래서 있는 거구나. 침묵 못 뽑나?
내 노래를
야, 침묵 안 주냐 이거? 대규모 무효화 같은 거 안 주냐? 사술. 와우!
카드가 거의 없어요.
이걸?
값을 치를 시간이다.
나이스. 다음 턴에 노미 가면 되죠. 노미 교령하면 되죠. 넌 죽었다. 와, 하카르가 이걸 캐리하네.
카드가 없어요.
교환 좀 잘해주면서 가면 되거든요.
값을 치를 시간이다. 함께 춤출까?
여기까지 때리고 하는 게 낫겠죠. 때리고
신기한 주문!
이렇게 하는 게 이득이네요.
뭔가 반짝이는 냄새가 나지 않나요?
자, 이렇게 갖고 오면 되겠네요. 어떻게 할래? 만약에 노미가 산다? 그러면 사수로발로 또 넣으면 되고요. 이거 value의 끝판왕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어쩌실 건데요. 와, 비폭탄 어썸하네요. 확실히 정리기가 좋아.
뭔가 반짝이는 냄새가 나지 않나요?
한 번 더. 한 번 더 막아봐. 아, 라줄의 계약도 이거 쓸게요. 공격 못하게. 아, 실성? 야, 실성이 사기긴 해요. 딱 보면. 더럽게 잘 막네. 한 번 더 막아봐.
반짝이는 냄새가 나지 않나요?
아, 근데 이걸 다 막아낸다는 게 신기합니다. 아, 또 실성 있어. 레전드 찍네, 우리 친구.
와, 더럽게 잘 막네. 아, 마지막이죠 이게? 이거까지 막으면 저는 그냥 질게요. 실성 2개 다 뺐고요. 비폭탄 뺐고요. 와, 정리기 진짜 역겹다. 이거 여기서 정리 못하면은 다음 턴에 <clears throat> 관계에다가 신성한 파장으로 끝내면 되니까. 와, 근데 그걸 또 버티네 또. 그래도 이거 딜 꽤 들어갈 수 있겠는데? 딜 많이 넣으려면 이거 써야겠네요.
불장난 좋아하냐?
잡아주고. 자, 여기서 못 막으면 이기죠. 근데 상대는 다 썼어요. 아, 제발. 개굴 개굴 개구리. 이러면 킬각이죠? 아, 킬각이 아닌가? 일단 실성 쓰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와, 또 살아남네 이거를. 좀 죽으세요 좀. 일단은 아까 사술이 떠버리는 바람에 잘 막았는데 대규모 부활 2개 다 빠졌고 비폭탄 빠졌고 보고터 없는데요 진짜로? 아, 진짜 없는데? 아니면 느조스 나오면 힘들죠. 느조스 나오면 인정이고, 심지어 이렇게 저승길잡이 빠졌고 진짜 다 뺐어요 제가. 하루투트 뭔데 또. 근데 이게 죽었잖아요 이거는. 아닌가? 죽은 것 같은데? 네, 14딜이라서 죽었잖아요. 와, 이걸 이기네요. 이걸 이겨. 역겨운 부활사제 죽어라. value로 찍어 누르기. 벨찍누 성공했죠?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와, 일단 실성은 하나 예방용으로 들고 가고 성직자는 무조건 들고 가야죠. 사이클 돌려야 되니까. 나이스 나이스. 사이클 돌릴 카드 많이 나왔고요. 제일 좋은 거는 관계 화염술사도 나와주면은 고통의 수행사제랑 연계하기가 굉장히 좋겠죠.
다친 사람 있나요?
퀘스트 주술사는 3체력을 쉽게 자를 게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퀘스트 깨야 돼서 이런 식으로 하수인을 냅니다.
당연히 이쪽이 맞죠.
개꿀이죠. 관계 화염술사까지.
그러죠.
이러면 나중에 드로우 보기 굉장히 쉬워요. 일단 여기서 이런 식으로 드로우 봐주고, 자, 이거는 관계되고,
그러죠.
동전 먼저 써야 될 것 같은데. 예. 동전
그러죠.
바로 잡아주는 게 좋으니까요. 때리고 치마. 네, 이러면은 예, 카드 많이 펌핑 됐고 한 번 더 할 수 있겠는데요, 이건? 아, 하죠. 드로우 볼 수 있을 때 보는 거지. 아, 아쉽다. 얘는 좀 아끼는 게 좋긴 한데 던져버렸네요. 패 터진 것 때문에. 말벌 파장 쓰고 이제 손패 털어야 되니까요. 그냥 교령을 쓰는 것도 방법인데. 그럼 이거 하나 있으면 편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할게요. 아, 너무 묘수 같긴 한데 일단은 네, 이런 식으로. 와우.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고통이 나를 부른다.
그냥 예. 계속 사이클 돌리죠. 최대한 빨리 사이클 돌려버리고. 나이스. 드로우 또 보고. 이제 퀘스트 깼죠? 놈이 떴잖아요. 이러면은 그냥 드로우 미친듯이 달려도 되거든요?
고통이 나를 부른다.
하고 금단의 권능을 씁시다. 이러면 되겠다. 이래버리면은 드로우도 볼 수 있으면서 필드도 좀 정리가 되니까. 그리고 금단의 권능은 0코여서 좀 쓰기가 애매하거든요. 그러니까 쓰면서 마나를 전부 소모해버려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 거고. 아, 1드로우 보네요. 아깝다. 자, 이제 뭐 패가 터지든 말든 상관없거든요, 진짜로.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제 터지든 말든 상관없다 했죠. 다음에 무덤 개수 2마리 냅시다. 예. 이렇게 2마리 내면 되겠네요.
놀 시간이다.
예, 이렇게 2마리 내버리면 안 걸리죠, 상대방 입장에선. 노미도 있기 때문에 노미 교령하면 돼요. 와, 지진했어. 와우. 이건 예상 못했는데? 그러면 사티로스에다가
내 노래에 맞춰 춤춰줄.
보호막까지 써주고 여기서 턴종하는 걸로.
카드가 거의 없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노미에다가 교령하면 되죠.
넌 이제 늪지의 것이다.
이래놓고 진화?
카드가 없어요.
뭐 이걸 하든 말든 저는 뭐 제가 할 거 하면 되거든요. 일단 노미 내고
뭔가 반짝한 냄새가 나지 않나요?
교령 써주고
함께 춤출까?
이득 교환 합시다. 차례 이득 교환 해주고 턴죠. 이러면 되겠죠?
걸까?
TC 있으면 TC 쓰라고 하면 돼요. TC 써도 상관없거든요. 기분이 나쁘긴 한데 괜찮아요.
이글거리는 이빨, 괴상망측한 괴점.
뭐야? 답 없나 본데. 할 거면 저것도 때리고 하지. 너무 빨랐나봐요. 네, 사이클 돌린 게. 아까 드로우를 많이 돌리긴 했죠, 제가. 이거 하수인들 많이 살아버리면 이거 진화? 해도 상관없어요.
시간이 없네.
답이 없다, 친구야. 넘어와. 그냥 달려도 킬각인데.
내가 그대의 소원을
제피로 하면 좀 야생의 벗, 아니, 야생의 벗이 아니라 야생의 표 같은 거 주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세게 때리고 싶죠, 저희는.
내 요리가.
아, 이거 사스로바로 쓰지도 못했네요. 이거 value 이거 개사기인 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